김석철 전문가와 함께하는 파워시스템 시간입니다. 김석철 전문가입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네, 오늘 시장 좀 내리나 싶었는데 지금 양시장 모두 플러스권으로 다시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 선 위에서의 움직임 코스피 지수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 시장에서 어떤 점을 주목을 하고 계신가요?
네, 뭐 최근에 시장 상황 뭐 계속 뭐 한 이 주 동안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변동성 장세 그리고 어, 투기적인 장세라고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최근에 제가 이제 아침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투기적 장세다, 변동성 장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팩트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시장 상황은 뭐 삼성전자가 주도하는 장이 아니란 말이죠. 자동차가 주도하는 장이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주도주가 없어요. 근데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는 그 종목이 아닌 흐름이 뭐냐? 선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선물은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올라가도 수익이 나고 떨어져도 수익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변동성의 흐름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좌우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 장세, 그다음에 투기적 장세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특히 여러분께서 지금부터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될 것이, 최근에 제가 이제 그 선물 쪽 동향에서 미결제 약정 수량과 당일 미결제 약정 수량의 그 흐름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보면은 아침부터 당일 미결제 약정 수량이 삼천구백 계약이 늘었어요. 이건 뭐냐면 오늘도 장중에 등락이 심하게 나타날 것이라는 점을 알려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quadruple witching day가 칠 일 남지 않았습니까? 만기가 칠 일 남았는데, 만기가 칠 일 남은 상황에서 미결제 약정 수량 누적 수량이 십일만 계약이다. 이거는 계속 앞으로 칠 일 동안, 그러니까 영업일수 기준으로 한 사 일 되겠죠. 이제 앞으로 사 일 동안은 계속해서 변동성이 있을 것이다라는 점을 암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고요. 일단 오늘 지수 흐름을 놓고 보면은요, 종합주가지수는 천구백구십사 포인트가 이십일 이동평균선이에요. 그러니까 변동성 흐름 속에서 최근에는 종합주가지수가 이제 이천삼십 포인트에서 돌파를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침, 특히 이제 이번 주에는 보면은 아침에 강했다가 아, 오후에 약해지고 그런 흐름이 연출됐다가 결국은 밀려버렸는데, 지금부터는 기술적 차원의 반등 구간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뭐냐면은 천구백구십사 포인트가 이십일 이동평균선짜리니까 오늘 정확하게 천구백구십사 포인트 찍고 약간 반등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강하게 치솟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은 들어오겠지만은 기술적 반등의 흐름이 강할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가령 이제 이 흐름을 이용해서 기존에 물려있던 종목들은 약간 정리할 건 정리해주고 현금을 약간 늘리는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종목별로 상당히 좀 비중 조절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단기 관심주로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네, 자, 단기 관심주는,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우리 이제 아침 방송에서 말씀드릴 때 종목군들 단기 관심주를 계속해서 바닥권 종목을 말씀드리는 것이, 이런 변동성 장세가 연출될 때는 막 올라가는 종목들 따라가거나 최근 일 년 평균 주가 수준으로 고공권에 있는 종목들 따라가면은 변동성 장세에서는 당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일, 이 주 동안에 꾸준히 바닥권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지금도 그런 종목 중심의 대응을 하시면은 최근 변동성 흐름과는 상관없는 수익과 위험 관리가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종목을 보면은요. 어, 이번 주에 이제 제가 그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쪽 이제 말씀을 이제 많이 드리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 풍력 관련주와 태양 관련주인데 지금 보시면은 유니슨, 그 다음에 오성 엘에스티 뭐 이런 흐름 좋고요. 그 다음에 광림, 씨에스, 그 다음에 이제 바닥권 흐름 속에서 에스케이컴즈가 이제 시세가 다시 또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웅, 인성정보, 에스디엔 뭐 이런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어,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 즉 뭐 풍력과 태양광 관련주들의 경우에는요, 결국은 앞으로 성장 동력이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런데 주가는 최근 일 년 평균 주가 수준으로 바닥권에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현재 전체적인 시장의 변동성 구간에서는 대안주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유니슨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음, 최근에 보시면 이제 유니슨이, 어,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떻습니까? 꾸준히 안정적인 흐름을 나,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유니슨하고 결국은 풍력 쪽에서는 태웅하고가 서로 간에 이제 쌍도 마차죠. 그러니까 태웅이 올라갔다가 유니슨이 올라갔다 이런 흐름이 연출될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유니슨의 경우는 그 차트의 흐름이 이렇게 형성되면은 최근에 이제 하나의 팁을 드렸을 거예요. 이제 장기 이동평균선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되면은 결국은 삼백일선까지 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 속에서는 유니슨의 흐름 계속 선순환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풍력, 저기 풍력 관련주는 이렇고 태양광 관련주 쪽에서는 중소형주들의 대장주는 오성 엘에스디죠. 오늘은 여러분 오성 엘에스디는 저가 매수 기회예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오성 엘에스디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연초에 이제 제가 이제 이 방송에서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한번 수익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넘게 한번 난 적이 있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쉬었다가 최근에 움직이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확인되는 구간입니다. 어제하고 그제 이틀 동안 올라가면서 이전 고점을 돌파시키고 오늘은 뭡니까? 첫 번째 눌림목 자리 조정이거든요. 이런 자리는 사셔야죠. 그래서 제가 보는 견에서는 오늘과 그다음에 월요일 코스에서는 오성 엘에스디는 오일선의 근방에 그 근접하는 그 가격대, 이 가격대는 저가 매수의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광림입니다. 광림의 경우도 최근에 보시면 광림의 경우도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우상향의 흐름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거든요. 어저께 광림의 경우에도요, 이게 지금 어저께 실적이 좀 안 좋았다라는 얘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이 이미 주가에 반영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밑에 꼬리를 좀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광림의 경우도, 어, 선순환의 흐름이 살아나가고 있는 모습이다. 오늘 씨에스 같은 종목들이 그동안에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다가 약간 조정이 나타나면서 결국은 십일선까지 조정이 들어왔는데 십일선까지 조정은 일단은 가격 조정이 완료된 시점으로 봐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컴즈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죠. 에스케이컴즈가 최근에 보시면은 중장기적으로 놓고 보면은 상당히 많이 빠졌다가 이제 이번 주 들어와서 바닥권을 탈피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장중에 좀 급등이 들어왔다가 지금은 약간 흔들리고 있는 자리인데 일단 저가 매수 포인트는 견제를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풍력 관련주 쪽에서 오늘은 그 유니슨이 나가는 반면에 어제까지 강한 시세 흐름을 그 주도한 바 있었던 태웅이 약간 조정이에요. 그런데 태웅의 경우에도 지금 오늘 어저께 이제 삼백 일선까지 갔다가 오늘 좀 가-, 가격 조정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인데 오일 이동평균선이 깨지지 않은 범위 내에서는 저가 매수 포인트 견제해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인성정보라든지 에스디엔 뭐 이런 종목들의 경우도 단기 관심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인성정보나 에스디엔 좀 많이 오르고 있는데 계속 관심을 갖자라는 시각이시군요. 대형주들은 어떤 종목을 볼까요?
네, 대형주들의 경우에도 태양광 관련주들의 흐름이 좀 계속 이제 좋아지고 있죠. OCI하고 한화케미칼, 그 다음에 이제 두산중공업, 그 다음에 뭐 삼성테크, 최근에 이제 호텔 신라가 이제 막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고요. 두산엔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뭐 OCI의 경우는 뭐 최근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은 십칠만 원대에서 매수를 하고 이제 십팔만 원대에서는 한번 주는 자리다. 이제 그렇게 어저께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십팔만 원 이상대에서는 한번 주세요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보시면 다시 또 한번 눌림목이 들어오는데, 어, OCI의 경우는 이제 서서히 서서히 시세가 형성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시세가 형성된다는 얘기는 이제 선순환 과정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저께 팔았다라면 이제부터 또 다시 한 십칠만 원 초반 가격권대에서는 다시 또 저점 매수 포인트는 견지를 된다 말씀드렸고요. 어, OCI는 이렇고 한화케미칼의 흐름이 최근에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한화케미칼의 경우에도 보시면은 시세가 우상향의 흐름을 보이는데 오늘 보면은 그동안에 많이 올라갔던 흐름들이 눌림목 조정이에요. 그러니까 눌림목 조정 시에는 저가 매수 포인트 견지를 대, 대, 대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 흐름 속에서 나타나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뭐 중장기적인 관점 속에서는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는 사놓고 기다리는 관점, 테크윈의 경우는 아직 추세가 이탈되지 않았으니까 보시기 바라겠고, 그다음에 뭐 호텔 신라라든지 두산엔진 이런 종목들의 경우에도 대형주 쪽에서는 관심주로 볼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렇게 김석철 전문가의 관심 종목을 살펴봤습니다. 자,